안녕하세요. 여기는 하이원 리조트입니다. 어저께 웰리힐리 리조트에서요, 이쪽으로 넘어와서 하이원 리조트의 십이월 현장 상황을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현재 오픈되어 있는 슬로프는요, 아테나 투하고요, 아테나 쓰리 슬로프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쯤에는요, 제우스 쓰리하고 아폴로 식스가 열렸습니다. 자, 그럼 아테나 리프트를 타고요, 마운틴 베이스에서 마운틴 허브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열두 시 정도 됐는데요, 아직은 슬로프에 사람이 그닥 많지 않습니다. 올라가다 보니까요, 저기 제우스 원, 투 지역에 열심히 제설 작업을 하고 있네요. 저걸 빨리 열어야 재밌어지죠. 자, 리프트에서 하차를 해서요, 그럼 아테나 투 슬로프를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아주 오랜만에 아테나 투 슬로프를 내려가 보네요. 여기 참 재밌고 기분 좋죠. 슬로프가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폭도 널찍해서 참 재밌는 슬로프죠. 어휴, 저 아저씨 눈을 되게 좋아하네요. 턴을 할 때마다 눈을 만지작만지작 하면서 내려가네요.
Down
아주 carving turn 제대로 잘하십니다.
and soon we'll wave goodbye to the fleeting bliss.
코스가 길기 때문에 조금 일 점 오 배 정도로 빨리 돌리고 있습니다.
Because you are
근데도 기네요.
like a tidal wave, ripping up my life and living without a trace. And you know that I, I'm a silent patient. You know I,
하이원 스키장에는 다른 데보다 스노우보더들이 더 많죠. 특히 여기 아테나 투 슬로프는요, 스노우보드 연습하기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스노우보드 탈 때 여기 참 좋아했는데요.
I've been holding
경사도 아주 연습하기 좋고요. 폭도 널찍하고 길쭉해서 정말 재밌습니다. 물론 스키 타면서도 재밌고요.
now with the colors of spring
단조롭지 않게 중간중간 이렇게 코스도 꼬불꼬불 해주고요.
blossom up again,
아주 좋습니다.
speeding up, and with your smile you will erupt.
자, 잠깐 쉬어서 미를 한번 쳐다보고요.
And I collect all I can, set aside all the supplies.
다시 내려갑니다. 그렇죠. 제 말이 맞죠? 스노우보더들이 참 많습니다. 여기는.
Kisses and warmness to get through will to time, because
옛날엔 스키장에 스키어들은 별로 없고 스노우보더들만 가득 찼던 시절도 있었는데 요즘엔 스키로 돌아선 사람들도 많고요. 아주 적당하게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이원 스키장은 유달리 스노우보더들이 딴 데보다 많아요.
I've been waiting so long for your hands to hold me up. I've been holding on to the winter for your kiss to wake me up, because I will be a silent
하이원이라는 스키장답게 하늘과 맞닿은 슬로프와 하늘의 풍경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아유, 이 눈 좋아하는 아저씨 바로 여기 있네요 또. 아우, 근데 카빙 잘하시네. 자, 아테나 투 슬로프 마지막 급경사 구간입니다. 여기를 좀 조심조심 내려와야겠죠. 급경사라고 빨리 내려가면요, 저기 마운틴 베이스에 있는 준비하는 사람들과 부딪힐 염려가 있으니까요, 조심해서 내려가는 것이 좋겠죠. 자, 여기 바로 아테나 리프트를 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아테나 쓰리 슬로프를 가려면요, 조금 속력을 받아서 쭉 지나가야 되죠. 옆에 사람들, 저렇게 지나가는 사람들 보세요. 쭉 힘 받아서 지나가야 되는데요. 요렇게요. 그래야 노르딕을 좀 덜 하니까요. 힘들지 않게요. 쭉 지나와서요. 여기를 지나고 나면 여기서부터 아테나 쓰리 슬로프입니다. 그런데요, 아테나 쓰리가 평소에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슬로프인데 아테나 투와 아테나 쓰리만을 열어놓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부 여기로 몰렸습니다. 특히 초보자들, 초급자들이 여기에 많이 몰려 있어서 아주 위험하더라고요. 코스는 좁은 데다가 사람은 많으니까요. 아주 조심조심 지나갔어야 됐어요. 이것 보세요. 앞에서 픽픽 갑자기 쓰러지고 사람들이 막 몰려있고 서있고 하니까요. 상당히 조심해서 살살 내려가야 되겠더라고요. 씩씩 피해 다니는 것도 힘들었어요.
At High One Ski Resort.
갑자기 어느 쪽으로 방향을 바꿀지 모르니까요. 이렇게 사람이 조금 없는 구간 때 빨리 지나가 줘야겠죠. 슝. 이 코스도 사실은 아기자기하니 재밌는 코스이긴 한데요.
'Cause you've been told too many times before. Yeah, you've been told so many times
아테나 쓰리 슬로프는 일 점 팔 킬로미터에 여기도 은근히 긴 코스죠. 어이구, 아프시겠네.
something new. And I've never said that I love you.
저 앞에 보이는 건 힐콘도죠. 힐콘도에 묵으면 바로 아테나 쓰리 슬로프로 쏙 들어와서 스키를 바로 즐길 수 있죠.
And blurs. That's the time
어휴, 여기 아주 그냥 위험 구간이네요. 살살살살 조심조심 지나갔어요.
more words.
어휴, 갑자기 방향을 바꾸니까요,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요.
You've been told too many times before. Yeah, you've been told.
저 앞에 제우스 쓰리가 나타났습니다. 여기를 빨리 열었어야지 재밌는데요. 가보고 싶은 마음에 올라가 보지만 안되고 다시 내려갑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 돼 있을 때는 제우스 쓰리가 열려 있으니까요. 아테나 쓰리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제우스 쓰리로 가 있겠죠. 그러니까 제우스 쓰리도 타서 좋고 아테나 쓰리도 좀 한산해서 좋고 아주 좋죠. 벨리콘도가 있는 스키장 베이스로 내려왔습니다. 예전에 저기 스키하우스 바로 앞에서 친구들과 고안에서 짜장면을 시켜서 바로 앞에서 시켜 먹었었던 기억도 나네요. 참 재밌었었는데. 자, 다 왔습니다. 아테나 리프트를 타고 다시 마운틴 허브로 올라가는 중인데요. 슬로프에 사람들이 아주 많아졌죠. 오후 두 시가 되니까요, 사람의 수가 상당히 늘어났습니다. 잘 타는 사람들 싱싱 내려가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네요. 이번에는 곤돌라를 타고 하이원 탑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경관입니다. 아폴로 쪽도 그렇고요. 하이원 탑에서 제우스 쪽으로도 그렇고 헤라 쪽으로도 그렇고 제설 작업이 한창입니다. 어서 어서 hurry up! 빨리빨리 눈 뿌리고 폭설이 내려서 하이원 스키장의 모든 슬로프가 몽창 다 빨리 열렸으면 아주 좋겠네요. 하이원의 십이월 슬로프 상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